그니까 완전 미쳤다니까. 아, 근데 이 정도면은 가서 줄 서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길게 줄 서고 맛있는 거 먹으면 또 풀려. 그래, 우리 단순하잖아. 아, 근데 야, 이렇게 또 좋아할 건 아닌 것 같지 않냐? 근데 나는 그냥 가서 샐러드 먹을게. <laughs> 아, 나 살 빼야 돼. 아니, 아, 나 진짜 어이없는 게 뭔지 알아? 어제 만났던 걔가 카톡으로 나보고, 아, 우리 후배님은 살 좀 빼야겠다. 크크크 막 이러는 거야. 어, 어제 처음 봤어. 막 환영하고 이럴 때. 그래서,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아, 그러게요, 선배님. 선배님은 다이어트 비법 진짜 많이 아시겠다. 저 좀 공유해주세요. 크크크 이랬거든. 어. 어, 근데 야, 내가 학교 좀 나이 좀 먹고 들어왔다고 나보다 어린 선배한테 이렇게까지 봐줘야 되는 건 뭐 그런 건 없잖아. 어, 근데 그 선배가, 어, 내가 왜 다이어트 방법들을 많이 알 거라고 생각해? 크크크 하면서 묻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선배님은 머리로는 바싹 하실 줄 알았죠. 본인도 느끼는 게 있으실 테니까. 비록 실천은 안 하시더라도. 뭐 한가해 보여도 나름 뭔가를 바쁘시니까 그러겠죠? 그럼 수고하세요. 이랬더니 답이 없더라. 아, 진짜. 내가 살 빼야 되는 건 알겠는데, 아, 내가 진짜 이런 꼴을 봐야 돼? 벌써 몇 번째야. 아니, 솔직히 대학 가서 만난 이런 사람들 다 뭐 굳이 길게 갈 필요도 없고 나중에 알아서 혼자 되도록 본인이 그렇게 하고 다니긴 한데, 아, 피곤하잖아. 그리고 한두 번이 아니니까 스트레스야. 아니, 이번엔 남자 선배였어. 지난번에 여자 선배였고. 어, 내가 그렇게 만만하게 생겼어? 아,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생긴 거. 아, 나 흑화해야 되네. 아, 진짜 미치겠네. 억울해. 아이, 야, 잠깐만. 저, 저기요. 식사하시는 중에 정말 죄송한데 제가 그렇게 만만하게 생겼나요? 아, 잠깐 가만히 있어봐. 아, 제가 그렇게 막 찔러보기도 쉽고 막말하기도 쉽게 그렇게 편하게 뭐 그, 그렇게 생기고 그런가요? 네. 네? 아, 그래요? 감, 감사합니다. 아, 식사 중에 제, 죄, 죄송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야, 들었어? 아니, 아니. <clears throat> 너네 들었어? 들었지? 아, 뭐 나는 당연히 초면이니까. 아니요, 안 만만하게 생겼는데요. 그거를 듣고 싶어서 그랬던 건데. 어, 보호 본능 일으키게 생겼대. 웬일이야? 어. 아, 뭐야, 설레. 뭐? 그것도 만만하게 생겼다는 뜻이라고? 아니거든? 아니, 아닐 거거든? 아, 안 되겠다. 야, 기다려봐. 아, 왜? 아니, 다 드시고 지금 핸드폰 보고 계시잖아, 혼자서. 안 바빠 보이니까 기다려봐. 확인하고 와야지. 하, 저기, 다시 죄송한데, 어, 보호 본능 일으키게 생겼다는 거는 만만하게 보인다에 좀 다른 더 나은 뜻인 걸까요? 아니, 제가 왜 이런 걸 물어보냐면, 아니, 너무 억울해서요. 제가 신입생도 아니고 좀 어, 늦게 대학을 들어온 케이스인데, 그래도 나이 안 따지고 저보다 어린 선배님들 다 선배, 선배님하고 잘 지내려고 했는데 조금만 친절하게 막 편하게 되면 바로 절, 어, 되게 존중하지 않는 말들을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제도, 어제 처음 만난 나이 어린 선배가 저한테 넌 좀 살 좀 빼야겠다 막 이러고, 전에 언제는 또, 어, 얼굴 알게 된 선배가 혼자 앉아있길래 그냥 말 걸었더니 그 이후로 글쎄 막 혼자 저랑 썸 탄다고 소문을 내고 다니는 거예요. 아, 몰라. 아니, 이게 좋다는 관심이라기보단 그냥 쟨 내가 좀만 어떻게 하면 내가 필요할 때마다 기댈 수 있겠다 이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그리고 저한테 막 오빠는 오빠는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아서. 네, 남자 선배든 여자 선배든 아무튼 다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씀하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전 실제로는 정말 만만한 성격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잘라내고 막 손절하는 거는 저한텐 별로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이게 자꾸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절 아예 모르는 분께 여쭤보고 싶어서요. 저 정말로 그렇게 만만하게 보이나요? 어, 네. 좋아서 막 진심으로 표현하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뭐 다른 사람들한테 몇 번 차였거나 잘 안 받아주는데 너는 받아주니까 이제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받아주겠지, 뭐 날 어디까지 받아주나 보자 이런 식의 연락들이라. 네, 그쵸. 어, 내가 너보다 좀 높은데 좀 갖고 놀 수 있겠다 이런 말투로 막 깔보고 무시하고 당연하게 생각하니까. 물론 다 쳐내죠. 근데 기분은 그렇잖아요. 난 이 사람 관심도 없는데 혼자 나랑 별 상상 다 하고 내가 쉬운 여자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에휴, 절대 저 막 그런 거 안 하거든요. 쉬운 여자처럼 보이는 그런 행동 절대 안 하는데.
어, 정말요? 아, 그래요? 제가요? <laughs> 아, 그런 뜻이었구나. 그니까 만만하게 생겨서 한번 갖고 놀아볼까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다른 사람이 잘 괴롭히기 쉽게 <laughs> 생겨서 보호해주고 싶다 그런 느낌으로 말씀해주신 거라고요? 우와, 이렇게도 들을 수 있는 거구나. 내 만만한 인상. 아니, 처음 들어봐요. 난 안 좋게만 생각했는데 만만하게 생긴 거. 어, 네. 아니, 네, 말씀하세요. 진짜 솔직히. 저 기분 정말 안 나쁘니까 어떤 말을 들어도 괜찮은 각오로 이렇게 모르는 분께 질문한 거니까요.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네? 어, 저 보신 적 있으세요? 전에, 아, 아! 아, 그때 혼자서 점심 드시고 계실 때 저랑 친구들이 가서 옆에 앉아서 막 저희랑 같이 먹어요 했던, 아, 아, 그때 그분이시구나. 아, 그때 모자 푹 눌러 쓰시고 우리 그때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못 알아뵀네요. 아, 잘 지내셨어요? <laughs> 아, 혹시 그때 많이 불편하셨어요? 제가 나중에 사과드리고 싶었는데 인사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아, 아니에요? 아, 다행이다. 아, 걱정했거든요. 되게 마음에 남아가지고. 아, 그럼요. 계속 걱정했죠. 아, 그때 사실 학교 뭐 행사 많았었던 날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학생들 다 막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앉아 있었는데 혼자 계시길래. 근데 또 저희 대학 다 받아주시고 <laughs> 물론 기는 좀 많이 빨리셨을 수도 있는데 그때 저희랑 같이 추첨도 되어가지고 막 선물도 받았잖아요. 근데 그게 다 부담스러우셨을까 해서 제 친구가 혹시나 해서 그때 번호도 드렸는데 연락이 없으셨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 화나셨나 했거든요. 아, 아, 바로 군대 가셨구나. 아, 그랬구나. 그럼 이번에 복학하신 거예요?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아, 진짜 너무 걱정했는데 <laughs> 정말 너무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네, 그럼요. 아, 그럼 그때부터 그런 생각하셨어요? 제 첫인상? 아, 막 걱정된다. <laughs> 아, 왜냐면 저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이 다 해맑고 좀 사람을 잘 믿는 편이라 좀 서로 걱정시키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끼리는 막 서로 본인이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라고 자부하긴 하는데, 아, 그러셨구나.
아, 근데 정말 솔직히 설레요. <laughs> 보호 본능 일으키게 생겼고 또 지켜주고 싶게 생겼고 어디 혼자 가면 걱정될 것 같이 생겼다고 해주시니까 <laughs> 뭐야, 감사합니다. 기분 진짜 안 좋았는데 뭐 그쪽도 되게 잘 지켜주실 것 같고 이렇게 따뜻하게 걱정, 공감 잘해주시고 그러실 것 같이 생기셨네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했는데. 아, 근데 오늘도 왜 혼자 드시고 계세요? 혹시 다 같이 그런 건 좀 불편하신가요? 오늘도 막 축제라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놀 것도 많을 텐데. 아, 복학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아, 그럼 괜찮으시면은 오늘 저희랑 다니실래요? 저기서 절 걱정스럽게 쳐다보고 있는 애들 보이죠? <laughs> 네, 그때 그 친구들이에요. 아, 지금 또 제가 쳐다보니까 웃으면서 손 흔드네요. 나 괜찮아. <laughs> 정말 불편하시면 거절하셔도 되는데, 근데 그때 기억 나시겠지만 조금의 기빨림이 있을지 모르고, 그리고 저희가 되게 쓸데없는 거에 잘 웃고 그래요. 그리고 어, 어, 서로 자존감 지킴이라서 서로 계속 이쁘다 해주거든요. 그런 게 조금 꼴보기 싫으실 수도 있지만 저희 정말 새로운 사람이랑 편하게 잘 지낼 수 있거든요. 절대 그건 불편하지 않을 거니까 이런 날 혼자 이렇게 있지 마시고 저희랑 같이 놀아요. 어, 좋아요. 어, 그럼요. 아니요. 저한테 감사하세요. 제가 감사하지. 아, 진짜 속상했는데 무작정 이렇게 아무나 잡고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답답했는데 또 이렇게 막상 잡고 보니까 그때 그분이시라. 그때 너무 걱정하고 죄송했는데 사실 괜찮았다고 재밌었다고 고마웠다고 이렇게 하시니까 또 오래 묵혀둔 걱정이 풀리네요. 저 이상한 사람 취급 안 하고 제 마음 잘 읽고 또 진심을 다해서 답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난 왜 이런 사람을 진짜 못 만났을까? 오늘 말 걸길 잘했다. <laughs> 잘됐다. 얼른 가요. 우리 이제 커피 마시러 갈 건데 제가 커피 쏠게요. 어떤 커피 좋아하세요?